존망의 위기에 놓인 민주당, 혁명적 변화만이 살 길입니다. 이기는 민주당을 위한 혁신 플랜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민주당 당대표 후보로서 민주당의 혁신 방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저는 지난 24일 출마 선언을 한 이후 전국을 돌며 민주당의 혁신을 위한 경청 투어를 가졌습니다. 국회의원과 지역위원장, 당의 풀뿌리 현장에서 헌신하고 계신 수많은 당원 동지들을 만났습니다. 이 혁신 방안은 경청 투어의 결과를 정리한 것입니다. 저 김한길의 구상이 아니라 당원들의 소중한 목소리였습니다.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전당대회 과정을 통해서 당원들과 치열한 토론을 벌이면서 혁신 방안을 완성할 것입니다. 이게 제가 전국을 돌아보니까 많은 당원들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대선에서 패배한 것도 속상하지만 대선 패배 이후에 당이 책임지는 모습 보여주지 않는 것이 더 화가 난다, 이렇게 하는 말씀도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하는 이 책임이라는 것은 특정한 개개인을 이야기한다고 하기보다는 우리 민주당 특히 지도부가 국민들에 대해서 대선 패배 이후에 반성하고 성찰하는 모습 보이는 것이 좀 부족했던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개개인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라면 그것은 이번 전당대회를 통해서 유권자들이 냉정하게 판단하실 몫이라고 생각합니다.